오늘 밖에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운 것 같아요. 이런 날에 밖에서 뭘 해야 될까 고민을 고민을 하면서 구글 지도를 좀 봤어요. 근데 보니까 이 주변에 워터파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워터파크에서 신나는 물놀이를 하면 어떨까. Hello. Terima kasih.
Terima kasih.
Terima kasih. 6만 루피아? 그러니까 6,000원도 안 하는 가격입니다. 진짜 싸네. 자, 이제 여기 락커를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Can I use the locker coin?
Locker coin?
Yes.
This is oh,
아, 오케이. 아, 저기 있구나. Hello. Yeah, one locker coin?
Yeah.
Locker coin?
Oh, locker. Locker.
Yeah, locker.
Yeah, locker coin.
Big or small locker?
Small?
10,000.
오케이. 일단 락커를 빌리는 데는 한 2,000원 정도. 일단 옷부터 갈아입어야겠다. 여기 탈의실도 다 있구나. 자, 그러면 이제 환복 다 했으니까 물놀이를 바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풀장도 엄청 깔끔하네. 네, 오늘도 진아라는 친구와 만나가지고 같이 데이트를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네, 약속 장소에 도착을 했고 여기 쇼핑몰에서 보기로 했습니다.
이쪽으로 와야죠.
아,
라멘 먹을까요? 여기 라멘집이 있어가지고.
아, 라멘. 라멘도 좋다. 오케이.
Mbak, legendary chicken ramennya yang original satu. Maaf, terima kasih.
Chicken hot ramen ya kak, maaf ya.
맛있겠다. 근데 인도네시아는 항상 양이 좀 적은 것 같아. 음식이.
가자, 가자. 후.
아니, 오빠, 원래 오빠가 이쪽 아니에요?
아, 진짜.
<laughs> 뭐지?
아,
보고 집중하려고 한 건가?
아니, 한국이랑 반대다 보니까 자꾸 헷갈려, 이게. 여기 좋다. 그러면 내년 2월에 한국에 올 계획이 있으면 일은 이제 언제 그만두겠다 이런 게 있어?
응. 그때 테스트가 있는데 그래서 그거 합격하고 비자가 나올 정도쯤에 그래도 한 1월쯤에는 얘기를 해서 2월쯤에 나가는 걸로 이렇게 계획을 짜는 거고 그냥 바로 나갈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인수인계도 해야 되고 하니까 좀 두렵기도 하고.
음, 음,
<laughs>
근데 그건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맞아요. 얘기했잖아, 오빠한테도. 사실 여기서는 이미 안정화되는 되고 있는 막 직장도 이미 정직원이라서 그래서 뭐 잘릴 일은 없는데.
맞아, 맞아.
<laughs> 근데 뭔가 꿈이 바로 있어서 그거를 계속 지금도 후회하고 있어서 그래서 아, 나는 더 이상 후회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한 번은 도전을 어, 아, 음,
음, 음, 응원해요. 저는 응원하고 멋지다고 생각해요. 그냥 후회해도 그때 후회를 해보자. 또 다른 길이 있겠지 생각하면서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음,
그때 해서 후회를 하더라도 나 자신한테 덜 미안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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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음,
유튜브도 마찬가지인 게 나도 똑같거든요. 직장 잘 다니고 있다가 왜 갑자기 직장 월급 안 받아가면서 돈 써가면서 유튜브를 하냐. 그것도 나이가 한국 남자 이제 나이 이제 30대 중반인데 다 불안정한 시기다.
그쵸. 그런 사람 입장에서. 네, 그런 거, 이해가 돼요.
너도 결혼을 해야 되지 않냐.
음,
뭐 많이 들어요. 근데 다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소리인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 충분히 떠들어라.
음, 음,
나는 내 할 거 한다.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1년, 2년 뒤에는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 용기를 낼 수 있는 그 마인드?
음,
그게 되게 멋지다고 생각해요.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진짜, 진짜 좀 멋있다는 생각을 해요.
음,
요즘에 전부 안정적인 거 추구하지, 사람들이.
음, 그치, 그치.
자기 자신을 위험수에 놓는 사람은 많진 않다 보니까.
음, 그쵸.
근데 그거는 사실 답은 없거든요. 이렇게 살아도 저렇게 살아도 어차피 죽어서 뭔가 이승에 간다고 한다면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음, 맞아.
결국에 나한테 후회가 안 남는 게 뭘까?
음,
그거를 생각하다 보면 그냥 내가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거를 하는 게 답인 것 같고, 그게 후회 안 하는 게 아닌가.
그쵸. 음,
인생에 있어서 후회 안 하는 게 아닌가.
한국 생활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오게 되면은 힘든 거 있으면은 무조건 연락하면 되니까 도와줄 수 있으니까.
응, 응. <laughs> 어, 그래.
야시장, 야시장. 오, 분위기 좋아. 아, 여긴 차들은 아예 못 들어.
아,
오토바이.
저 여기 진짜?
오토바이들도 막 들어오는구나. <coughs> 두리안 냄새 난다.
응.
두리안 하나 먹을래요, 지금?
어, 그래요. 그래요.
이거 같이.
Makasih ya.
두리안의 매력에 빠지면 못 헤어나와. 달다.
그쵸?
응.
아, 그거 들었다.
제주도.
제주도 하면 거기서 코가 만지면 아들이 낳은데? 그거 맞나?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런 거 들어가지고. 그거 맞나? 미신인, 어, 아들이, 어.
맞아, 그거 코 만지면 아들 낳는다는. 근데 요새는 딸 낳고 싶어서 안 만지는 사람도 있고.
맞아. 탈이 더 이뻐.
<laughs> 나중에 결혼하면 딸 낳고 싶어요?
<laughs>
아니면 아들 낳고 싶어?
응, 탈. 탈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옷도 예쁜 옷도 입히고.
그냥 해줄 수 있는 거 많아서? 네. 그리고 막 이렇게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탈 낳으면 되게 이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음. 사실 저도 딸 낳고 싶거든요.
음. 아, 진짜요? 어.
딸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근데 뭐 아들이든 딸이든 사랑은 똑같이 줄 건데 그냥 뭔가 딸이 좀 더 귀여울 것 같다?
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근데 그런 거 없어요? 여기 뭐 인도네시아는 뭐 아들을 선호하고 막 이런 거 없어요?
아, 여기는 그런 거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 더 선호하는?
음,
그래서 그런 그 차이도 있어요. 대해주는 거? 다르다라는 건가? 그래서 아들한테 막 응냐응냐 막 이렇게 하면서 많이 이렇게 하는데, 딸한테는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음, 그죠?
한국도 근데 옛날에는 아들을 많이 선호했거든요. 근데 이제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게 많이 없어졌고 아들이든 딸이든 뭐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책임지고 잘 키우자, 이게 좀 더 강한 느낌이라서 안 낳는 사람들도 많고.
아, 음, 음, 음.
근데 인도네시아도 그게 있나? 말레이시아처럼 개를 키우면 안 되고 이런 거.
아, 그냥 무슬림들이만? 인도네시아에서도 자카르타 가면 그 애완동물 데리고 올 수 있는 그런 몰도 많아서 그래서 그냥 강아지 공원도 있고 해서 응,
아, 똑같구나. 뭔가 이게 인도네시아랑 말레이시아랑 문화가 조금 비슷한 느낌.
거의 비슷해. 옛날에 한 나라일걸? <laughs> 그래서 네, 있어.
아, 옛날에 그런 역사가 있었구나.
그래서 언어도 거의 비슷하고 일본이랑 한국처럼 뭔가 이거는 우리 문화다, 너희 문화가 아니라 막 이런 것도 있었고
음, 음. 그러면 약간 좀 싸움이나 다툼도 좀 일어날 수도 있겠다.
엄청 많을걸?
음.
특히 막 축구?
아, 축구.
축구 얘기하면 진짜 인도네시아랑 말레이시아랑 이렇게 대결 있으면 완전히 난리 날걸?
아, 음. 아, 그렇구나.
<laughs> 다른 나라에서 막 우리가 쳐도 말레이시아한테는 치면 안 된다 이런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있어요.
뭐야. 이겨야 된다. 무조건 이겨야 된다. 아, 그런 라이벌 그게 있구나.
승부욕? <laughs> 승부욕?
아, 그렇구나.
응, 응, 그런 거 있어.
재밌네. 음, 와, 진짜,
그냥 먹을 게 너무 많아.
먹을 게 너무 많아.
아니면 그냥 여기서 사서 나중에 기숙사에서 같이 먹을래요?
음,
그 동생들이랑 같이, 제 친구들이랑.
어, 그래, 그래도 돼요. 나는 콜.
헐.
응?
오케이.
몇 명 있어요, 거기?
아, 두 명 더 있어요.
두 명? 그러면 포함해서 네 명이니까 푸짐하게 갖고 가요.
Terima kasih ya.
응. Terima kasih.
다시
오, 오토바이. 아, 면을 튀기는 거구나.
그거 계란.
계란이야?
어.
어, 신기해.
<laughs> 한 1만 루피아에 10개?
아, 헉, 계란 거의 100원이네.
<laughs> 신기하죠?
와, <laughs> 와.
초등학생들 많이 먹었던 음식이요.
아, 한국으로 치면 약간 떡볶이 같은 음식?
맞아요. 어.
음, 아, 그러면 거의 뭐 대표 간식이겠다.
음.
텔로글루?
음.
음,
여기다가 소스 뿌려서.
아,
아,
Terima
thank
terima
kasih.
you.
kasih. 하나만 더 살까? 하나만?
하나만 더.
그냥 부족한 것보다는 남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서.
아,
타코야키?
사과야.
그래, 타코야키 가자.
어. 가자.
이제 음료수 사서 가면 되겠다.
아,
Terima kasih. 와, 야시장 재밌다.
재밌지?
어, 내가 먼저 살게.
아, 아빠.
Hello.
Hai. Cici di sini aja, kamera aja.
<laughs>
Kamera.
Hello.
Oh, aja.
Ngoplong, gue di depan.
Kamera 인식해가지고 지금.
아, 이제 알았구나. <laughs> 돌려줘.
Tapi gigi keluar ya. 오빠 지금 다른 친구한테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요.
뭐가 있을까? 오히려 반대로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서 궁금한 거?
음, 음,
Di Korea kayak banyak orang yang kayak masih percaya, kayak menganggap dirinya tuh Tuhan kayak gitu kan sih, kayak
저 얼마 전에 저희가 다큐멘터리를 봤거든요. 정명석 그 사이비.
아, 사이비 종교.
아, 그거 마셔가지고.
아, 그거 좀 심각한 문제인데.
응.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친구들이 많이 궁금하대요.
Viral, viral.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그 종교라는 자체가 되게 자유롭잖아요.
아, 큰 사건 중에 하나.
그래서 자기도 같은 인간인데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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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종교라고 보긴 힘들고 사기지, 사기.
음, 음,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바로 믿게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모임이 있다, 우리는 이렇게 해서 모여서 놀고 그런 집단이다 라고 처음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게 만드는, 자기도 모르게 이제 세뇌라고 하는 건데, 비가 가랑비가 조금씩 내리면은 처음에는 옷이 안 젖다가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다 젖어 버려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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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Jadi ya terjadilah seperti Mhm,
그러면 뭐 그 한국의 그런 정명석 사건 같은 거 보면서 이미지가 좀 안 좋아졌는지도 <laughs> 궁금하기도 하고.
mhm. 아, 그거는 따로 없고요.
Sana kan
음,
왜냐면 뭐 한국만 아니라 그 사이비는 어느 나라에든 있으니까 뭐 미국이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한국 이미지가
음, 음,
Emang bukan di Korea doang.
안 좋아진다라는 거는 없어요.
음, 그렇구나. 하긴.
이제 이렇게 됐다 그래서 오빠 그거 알아요? 그 인도네시아 독립날이랑 한국 독립날이가 거의 비슷한 8월 17일.
아, 광복절. 그걸 얘기하는구나.
음, 이틀 정도 차이인데
음,
Apa ini?
인도네시아랑 한국도 그렇고 우리가 옛날에는 좀 일본에서 한번 이렇게 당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한국은 지금 되게 발전이 되는 거잖아요.
아,
인도네시아랑 좀 다르게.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해낼 수 있는, 네, 발전된, 어,
발전이 했을 수 있었던가? 그게 약간 좀 그런 문화인 것 같은데 열심히 하는 거? 그 나만 발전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함께 발전하자 이런 게 좀 강한 문화다 보니까 빠르게 성장하지 않았나.
음, 음,
그리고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다른 국가에서 좋은 거? 이거는 좋지 않을 것 같다 하는 거는 빨리 고치려고 하는 습관이 있고 그리고 좋은 거는 우리도 빨리 이거를 문화를 가져와야 된다 라고 이제
음, 음, 음. 아, 너무 무거워. 아,
<laughs> 주제가 너무 어렵다. <laughs> 이거 통역하느라 쉽지 않다.
Udah sih apa nanyain, jadi kan kita
그러니까
Iya, jadi kita nggak terusan.
nanya. Culture-nya setertekan itu kah jadi
궁금한 거 있는데 아다시피 지금 한국에서는 자살에 대해서 되게 높은 한국에서 살기가 좀 그 정도가
kemudian apakah karena tekanan sosialnya
힘든가?
힘든지 그래서 그거 되게 궁금한데요.
아, 그게 참 좀 힘든 건 사실인 것 같고 이건 아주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응,
경쟁 사회? 계속 경쟁, 경쟁, 경쟁. 취업도 경쟁, 학교도 경쟁.
응?
또 상대적으로 좀 그 박탈감? 그 남들은 이만큼 가는데 나는 왜 이만큼 못 쫓아가는 걸까?
어, 그래서 만족하지 않아. 그럼, 응,
그런 것도 좀 한국 사회에서는 그게 좀 심한 것 같고 그래서 한국 드라마가 되게 그런 사회적인 반영을 되게 많이 집어넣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게 오징어 게임 이런 거 스퀴드 게임 이런 것도 결국에 경쟁을 보여주는 거고 뒤처진다 이런 느낌을 받으면 아무래도 내가 여기서 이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희망을 못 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계속 나오는 거고 그래서 한국의 한강 그 대교를 가면은 그 자살하지 말라고 그런 문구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써놓는 게 좀 되게 심각한 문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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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있지. 응,
근데 반대로 궁금한 게 더글로리도 그렇고 뭐 소년심판이라는 또 한국 드라마가 있는데 미성년자에 대한 법이 너무 가볍다 보니까 인도네시아는 미성년자에 대한 법이 어떤지 좀 궁금해서.
응. 똑같을걸? 아, 알고 있는 거는 이선영자에 대해서는 따로 감옥 가진 않고 그리고 법으로도 안 걸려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아, 이 사람이 아직도 상담을
음,
lembaga pemasyarakatan
필요하고 그런 그 뭐지? 좀 더 좋은 사람으로 될 수 있게끔 그냥 그런 상담센터에서 보내서 교육도 받고
어, 그러면 미국 같은 경우가 왜 미성년자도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면 형벌을 완전 세게 때려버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부럽다고 생각은 한 적은 없는지.
음, 음, 음.
sih.
<laughs> 부럽지 않대?
아, 부럽진 않다고요?
<laughs> 어.
한국은 지금 여론이 미성년자라고 해서 봐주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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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조금 한국에 비해 더 관대하구나. 참 신기하다 이런 거.
음.
Yang itunya.
한 건데.
아, 이거 뭐야? 아, 재밌게 놀다 갑니다. 재밌게 놀다가 도착하면 문자 한번 할게요. 바이바이. 네, 저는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이제 여기 근처에 셔틀버스 타는 곳이 있다고 하거든요. 진짜 고맙게 진아가 예약을 해줬어요. 아, 기다리고 있네. 네, 이제 방금 전에 출국 심사 다 마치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한국에 돌아가자마자 특강 교수직을 끝내자마자 바로 이제 여행을 다시 여기로 올 거고요. 그때는 좀 더 많은 인도네시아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합시다.